우리 꿈꾸는요새 이제 새로 오시게 되는데 3i 지금 CFO를 맡고 계신데요.
소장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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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본인 소개 좀 해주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이름은 한국 이름 배길동이라고 하고요. 저희가 직장생활 한 28년 정도 했고, 그다음에 5개 회사의 CFO로 경험을 했습니다. 첫째 직장은 에너지 회사에서 일을 했고, 두 번째 직장은 글로벌 테마파크인 키자니아에서 제가 창업 CFO로 참여를 해서 7년간 일을 했고요. 그다음에 그 이후로 벤처기업, 그다음에 실내 놀이터 사업, 지금 현재 글로벌 스타트업에서 CFO로 일하고 있습니다.
예.
네.
그 직장에 들어가서 대성그룹에 들어가신 걸로 알고 있는데 거기서 이제 성장하셔가지고 또 이제 다른 기업에 가서 테마파크도 이제 운영하시고 또 지금 CFO도 여러 개 하고 계신데 이렇게 여러 가지 일을 하게 되시기까지 좀 구체적으로 언제 퇴직을 해서 이렇게 전환을 하게 되셨는지 좀 이야기해 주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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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첫째 직장인 대성그룹에 들어가서 이렇게 좋은 기회가 주어져서 그룹 회장님의 이렇게 좋은 기회를 주셔서 제가 11년간 다양한 사업을 경험을 하게 됐습니다.
음,
그래서 11년 일하고 난 다음에 제가 좀 다른 시도를 해봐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게 돼서 그때부터 제가 이제 MBC 방송국에서 운영하는 글로벌 테마학교에 들어가게 됐고요.
음,
거기서 7년 동안 일을 하고 난 다음에 40대 47살이 됐습니다. 그때 상당히 좀 7개월 정도 쉬면서 제 인생의 중요한 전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47살이 적다면 적을 수도 있고 많다면 많다고 할 수 있는데 그때 7개월 정도 취직이 잘 안 됐습니다. 제가 CFO로서 임원급의 생활을 7년 동안 했음에도 불구하고 취직이 굉장히 경쟁률 높고 잘 안 됐습니다.
음, 음,
그래서 그때 이때 뭔가 인생에 중요한 변화가 필요하다는 것들을 제가 절감하게 됐습니다. 왜냐하면 7개월 동안 집하고 도서관 또 이렇게 교회에 있는 사람들을 이렇게 만나고 다녔는데 상당히 제가 무력한 자신을 좀 많이 발견하게 됐고 그때 뭔가 다음에 50대, 60대 될 때 내가 이런 무력한 상황으로 미래를 맞이하지 않으려면 정말 이때 뭔가 혁명적인 변화가 필요하구나라는 생각을 제가 크게 두 가지를 그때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음, 음, 음. 그 자신만만한 게 이제 직장 생활 하다가 47에 퇴임해서 7개월을 노는데 취업은 안 되고 그때 마음이 심리적으로는 어떠셨어요?
네, 네, 네. 심리적으로 일단 제가, 저는 신앙이 있어서 굉장히 저는 많이 준비가 됐다고 생각했는데도 일단은 저하고 비슷한 사람들을 만나기 일단 어렵더라고요. 직장을 잘 다니고 있는 사람들.
음,
그 다음에 또, 그때는 솔직히 말해서 어떤 사람들이 부러웠냐면, 어, 그, 200만 원 받고서 다니는 그런 뭐 그냥 경비원 아저씨도 부럽고 매일 아침마다 제 집 앞에 현대자동차 그 이렇게 의왕 연구소가 있었는데 제 집 앞에 창문을 보면은 매일 버스가 올라가고 이렇게 출근한 사람이 보이는데 그때는 얼마나 연봉을 받고 있느냐 또는 얼마나 뭐 높은 지위나 아무 상관없고 그냥 오로지 그날 어디 일하러 일터로 가는 사람들이 제가 47살임에도 불구하고 부러웠습니다.
음, 예.
예,
일단 그 퇴임하기 전까지 대성그룹에서 회장님의 뭐 은혜로 여러 가지 경험을 했다는데 주로 어떤 일들을 배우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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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그때 주로 많이 경험했던 것은 거의 전 금융기관에서 자금 조달하는 것을 배웠던 것 같습니다.
음,
증권사, 또 은행, 그 다음에 종합금융사, 그 다음에 카드사, 리스사, 그리고 상호저축은행까지 상당히 많은 금융기관에서 자금 조달하는 것을 배우게 됐고요. 그리고 또 그룹이 이렇게 분할이 되면서 이렇게 케이블 방송국하고 인터넷 회사를 운영하는 경기 지역에 운영하는 회사에서 그 회사가 지주회사가 되면서 그 지역에 있는 유선 회사들을 인수를 몇 개를 하고 또 매각하는 작업까지 제가 하게 됐습니다. 그때 많은 경험을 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리고 MBC에 가서 테마파크 사업을 하셨다고 했는데 7년간 그 테마파크라는 게 어떤 사업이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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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그건 이제 글로벌 직업체험 테마파크였는데 25개국에 운영되고 있는 글로벌 테마파크 사업이었습니다.
음,
MBC가 지상파인데 그때 벌써 수익 구조가 굉장히 모호해지고 또 방송 광고로 이렇게 수익을 내던 모델에서 이제는 더 미래에는 어렵다고 보고 외국에 있는 특파원들에게 이렇게 좋은 사업들을 소개를 하라 그랬는데 일본에 있는 특파원이 그 글로벌 테마파크인 키자니아를 소개를 해서 MBC가 그 사업권을 따게 됐고 그래서 그 사업권을 따고 난 다음에 롯데월드에다가 글로벌 테마파크를 한 4,000평 정도 되는 그 테마파크를 한 300억을 들여서 수립하게 되는 일에 제가 CFO 하게 됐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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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직업 테마파크.
예, 90개의 직업을 체험할 수 있는 테마파크였습니다.
90개 직업을, 와, 정말, 정말 대단한 경험을 하셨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7년 만에 이제 그만두시고 47세에 세상에 나왔는데 그런 능력자인데도 취업이 안 되는 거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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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결국은 어떤 결심을 하게 됐나요?
그때 제가 이제 누구하고 만나서 편안하게 좀 내가 지금 현재 실업자다. 그리고 지금 놀고 있다.
음,
그리고 내가 좀 다시 취업을 해서 일을 해보고 싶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누군가하고 편하게 나누고 싶은데 일단은 제가 제 자신이 그런 자격지심이 많이 들고 뭐 다른 사람들은 다 잘 나가고 있는 것 같은데 저는 갑자기 뭔가 직장을 잃은 것 같고 그리고 굉장히 무력하게 느껴지고 그런 느낌을 많이 가지면 두 가지를 결심을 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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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나는 아, 다시 내가 취업을 하게 된다면 아, 직장 다닐 때 사람들을 얻는 일을 해야 되겠구나.
음, 음, 음,
특히 뭐 이렇게 옛날에는 그 회사의 CEO나 또는 나를 고용한 사람에 초점을 맞춰서 일을 했는데 회사를 위해서 일을 했는데 회사가 아니라 사람들을 유익하게 하는 그 거래처가 될 수도 있고 직원이 될 수도 있고 또는 뭐 회사에 저를 고용한 창업자도 될 수 있겠지만 거래처를 포함해 직원들 또 모든 사람들을 사람을 얻는 경영을 좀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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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어디를 가든지 내가 직장을 그만두더라도 뭔가 마음을 나누고 또는 뭔가 서로 파트너십을 가지고 협력을 할 수 있는 사람도 얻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 또 한 가지는 직장을 그만두고 나니까 경제적으로 제가 준비가 퇴직금을 쓰고 나면 경제적 준비가 많이 안 돼 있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큰 돈을 부동산 같은 걸 하려면 주식자 하려면 큰 돈이 들어가기 때문에 아, 부동산은 큰 돈이 필요하고 주식자는 리스크가 크고 근데 그런 식의 방식이 아니라 내가 직장에서 경험한 전문성을 가지고 사람들을 도와주면서 그런 일들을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포트폴리오를 만들어야 되겠구나라는 큰 두 가지 결심을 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어, 그러니까 첫 번째 직장에서 은퇴하고 나니 결국 내가 얻은 사람이 없었구나.
네, 예, 예, 그렇습니다.
정말 벗을 만들지 못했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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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다음 직장에서는 그런 어깨동무할 수 있는 친구를 만들어야겠다.
예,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경제적으로도 또 어디 가봐야 또 퇴직하는데 어떤 돈이 필요하려면은 이 수익을 다원화시켜서 안정적으로 이렇게 기반을 만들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신 거네요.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선택하신 직장이 또는 직업이 어떤 거였어요?
그 다음 직장이, 아, 정말 신기하게도, 어떤 벤처 회사 회장님이 저를 스카웃을 했는데,
음, 음,
그 전에는 엄청 큰 회사를 운영하시다가 6천억까지 가다가 부도가 나시고 150억 정도를 가지고 오셔서 세 가지 사업을 이렇게 만드셨는데 거의 쓰러져 가고 빚만 빚밖에 없는 회사에 제가 취업을 하게 된 거였습니다.
음, 음, 음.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그 전에 억대 연봉을 받았는데 거기 회사에 가서 월급을 주기로 한 월급을 못 받고 한 달에 230만 원 정도를 받게 됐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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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서 일하신 거예요?
네, 그랬는데 아, 제가 그렇게 이제 딱 간 첫날 저한테 월급을 줄 수 없는 회사라는 걸 제가 알게 됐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제가 이제 그 회사에서 떠날 것인가, 그날 그만둘 것인가 아니면 계속 일할 것인가를 생각을 했는데 두 가지 때문에 제가 남기로 했습니다.
음, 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첫 번째는 사람을 얻는다.
음, 음,
돈이 아니라 사람을 얻는 직장생활 한다고 생각을 했고 두 번째는 당장 돈이 오는 건 아니었지만 아, 내가 50대, 60대가 되면은 수입을 없어지거나 아니면은 수입이 적어지는 상황이 될 텐데 아, 지금 48살에 내가 이 훈련을 지금부터 한번 해봐야 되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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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수입이 200만 원 되는 상태에서 살아나가는 훈련을 한번 해봐야 생각을 하고 제가 그 회사 회장님의 경영 총괄을 맡아서 어떨 때는 월급이 나오기도 하고 200만, 230만 원이 나오기도 하고 안 나오기도 하는 상황에서 이제 그 첫 번째 제가 결심했던 것, 사람 그때 그 회장님이 자살을 하려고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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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오기 직전에. 그래서 참 어려운 일이었지만 이 회사 회장님을 한번 살려보는 일을 한번 해봐야 되겠다.
음,
그리고 회사를 살리는 일을 한번 해봐야 된다 생각을 하고 제가 근데 진짜 어려웠지만 거기서 1년을 제가 일을 했습니다.
음, 음, 그래서 그 1년 후의 결과는 어떻게 됐어요?
1년 후에 그 회사는 살아 있었고요. 그 회사 회장님도 자살을 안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굴러갈 수 있도록 제가 해준 상태에서 다시 이제 좀 좋은 회사에서 제가 옛날에 키자니아 글로벌 테마파크 했던 그것과 굉장히 유사한 비즈니스를 하는 사모펀드 회사에서 제안이 와서 다시 원래대로 옛날에 그 억대 연봉 받았던 그 연봉을 받고 다시 가게 됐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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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모펀드 회사로 가서 운영하는 포트폴리오 회사에서
예, 사모펀드가 운영하는 포트폴리오, 예, 인수한 실내 놀이터 회사로 가서 예,
아, 실내 놀이터. 그럼 실내 놀이터 사업을 또 얼마나 하신 건가요?
제가 5년을 했습니다.
예.
사모펀드가 인수를 했는데 이제 그 회사에 가서 제가 5년 동안 이제 매각할 때까지 일을 하게 됐습니다.
음. 이제 성공적으로 매각이 일어났나요?
예, 예, 됐습니다.
어, 그러면 그 이후는 또 어떻게 되신 거예요?
예. 예, 그 이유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람을 얻고 그 다음에 제가 이렇게 직장의 월급에 의존하지 않는 그런 생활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 실내 놀이터 회사에 있을 때 제가 이렇게 창업자분을 한 분을 이렇게 그 대학교 후배분이셨는데 그때 갑자기 코로나 때 사업이 잘 돼가지고 저한테 좀 자문을 요청을 하셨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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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렇게 순수한 마음으로 도와드렸는데 그분이 저한테 이제 그 실내 놀이터 회사를 거의 매각이 이제 거의 마무리될 쯤에 저한테 같이 좀 하자고 몇 번 제안을 하셔서 글로벌 스타트업으로 가서 제가 일을 하게 됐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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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회사가 3i 회사인가요?
예, 맞습니다.
이 3i 회사도 최근에 아주 급격하게 성장하고 투자도 굉장히 많이 유치한 걸로 알고 있는데 3i 회사에 들어가신 지 지금 3년 반?
예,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한 2년 7개월 정도, 예, 돼갑니다.
2년 7개월인가요? 그동안 있었던 일도 좀 얘기해 주세요.
예. 2년 7개월 동안 제가 이제 입사를 해서, 한 4개월에 걸쳐서 한 320억 정도, 한 10개 벤처캐피탈하고 사모펀드로부터 투자를 유치를 했습니다.
네.
했고, 그리고 조직을, 저희 회사에 한 23개국 사람 일을 하고 있는데 조직을 하고, 그 다음에 IPO 할 수 있는 준비를 하고, 또 사옥이 저희가 강남에 있었는데, 상암동에 있었는데 강남으로 사옥을 옮기는 그런 일들을 제가 하게 됐고, 최근까지 그런 일들을 하게 됐습니다.
음.
예, 그럼 3년간의 회사를 이렇게 성장시키고, 이제 또 새로운 또 출발을 하는 단계에 오셨는데, 지금 뭐 여러 개의 회사를 이렇게 자문해주고 있다고 얘기를 듣고 있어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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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어떻게 또 여러 개의 회사를 또 이렇게 자문해주게 되셨나요?
예. 예, 그건 제가 이제 의도한 바는 아니었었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사람을 얻는 직업 생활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실은 이제 제가 이제 돕고 있는 분들 중에 청년도 있었고, 40살 먹은 청년도 있었고, 또 어떤 분은 50대도 있고, 또 어떤 분은 60대를 넘은 분도 있고, 이제 그런 분이었는데, 제가 이제 순수한 마음으로 이렇게 특히 좀 어려움에 빠져 있는 그런 창업가들이나 또는 그런 사업가들을 좀 제가 순수한 마음으로 돕게 됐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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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돕게 됐었는데 그들 중에 이제 좋게 이렇게 하다 보니까 계속 저한테 자문을 요청한 분들도 있었고 코칭을 받기를 원하는 분들도 있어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떤 분들은 저한테 또 대가를 치르고 유료로 이렇게 받기를 원하신 분도 있고 또 어떤 분은 엑셀러레이터로 저한테 보답을 하고 싶다고 크지 않은 돈을 투자를 해주면 저한테 이렇게 수익을 쉐어를 해주시던 분도 있어서 그렇게 자연스럽게 저한테 이렇게 돕는 사람들을 이렇게 돕다 보니까 그렇게 또 저한테 그런 기회가 생겼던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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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럼 대표님은 최근에 글로벌 스타트업의 중역으로 일하시면서 CF로 일하시면서 또 주변에 있는 어려운 이렇게 기업들을 도와주다 보니까 수익원이 다변화가 되셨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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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떤 분은 뭐 주식으로 주기도 하고 어떤 분은 뭐 급여로 주기도 하고 또 회사에서 급여를 받고 그러면서 이제 또 은퇴를 하셔도 여러 군데서 수입원이 있는 상황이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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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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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제가 급여를 여러 군데 받은 건 아니고요. <laughs> 급여는 지금은 현재 회사에서만 받고 있고, 이제 수입은 제가 이제 현재 있는 회사에서 주식이랑 스톡 옵션도 제가 받게 됐고, 그리고 이제 엑셀러레이터로 투자를 한 데들은 코칭을 하다가 엑셀러레이터 투자를 해달라고 한 데들은 제가 이제 투자를 해서 수익을 쉐어를 하고 있고요.
예. 네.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경영 코칭을 원하신 분들은 제가 이제 직업이 이제 일이 주중에 끝나고 이렇게 2주에 한 번씩 정도 코칭을 해드리면 식사를 하면은 저한테 이제 제가 뭐 사양을 했지만 그 정기적으로 받으시고 싶다고 하셔서 이제 그런 부분에서 코칭비를 저한테 이제 정기적으로 지급을 하시면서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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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칭비도 받고. 아, 예. 우리 꿈꾸는 요새가 꿈꾸는 이제 중년의 삶이 지금 대표님과 같은 삶인데, 지금 이제 아까 우리 식사하면서 들어보니까 대표님이 이제 이런 일들도 하시지만 좀 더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일에 도전해보고 싶다 이런 얘기도 좀 하셨는데 그 이야기도 잠깐 해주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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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예.
네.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일이라는 것은 아마 제가 생각하는 부분하고 비슷할 것 같습니다. 제가 그때 7개월 동안 쉬면서 그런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음,
47살이었는데도 제가 굉장히 무력하게 느껴지고, 이런 마음을 좀 커뮤니티 안에서 누군가하고 진솔하게 나누면서 내가 다시 이렇게 좀 일어설 수 있도록 이렇게 좀 할 수 있는 분들이 많이 필요하다는 걸 느꼈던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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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시스토리를 비롯해서 지금 이제 센터장님이 운영하시는 강남 취창업 허브센터 그런 일들을 하고 계시는 걸 알고 있는데, 혼자 하면 일어서려면 힘들지만 같이 이렇게 하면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저는 꿈이 이렇게 이제 젊은 창업가도 마찬가지지만 40대, 50대 이렇게 함께 할 수 있는 분들을 돕고 진실한 마음으로 돕고, 또 기회가 된다면 또 경제적인 어떤 그런 투자도 서로 할 수 있고, 그러면서 서로 이렇게 이제는 50대, 60대도 청년에 준하기 때문에 그런 꿈을 키워가면서 굉장히 자기 존재감도 느끼고, 저도 실은 많은 분들을 자문도 하고 코칭도 하고 엑셀러레이터 투자도 하지만 돈을 위한 것보다도 실제로는 굉장히 그걸 하면서 저를 위한 보람 같은 걸 굉장히 많이 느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시간을 들여서 하는데 그게 끝나고 나면 제가 많이 힘을 얻고, 그런 최근에 실은 제가 1년간 제조업체 사장님을 이제 코칭을 제가 2주마다 한 번씩 했는데 11월까지 하고 이제 끝나게 됩니다. 근데 제가 이제 1년 동안 했던 것들 다 정리를 해서 다음 주에 제가 이제 마무리해서 이제 코칭을 해드리고 했는데, 돌아보니까 그분한테 제가 도움을 드리긴 했지만 실제로는 제가 더 많은 도움을 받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끝나면서 그 대표님께 제가 그런 말을 했거든요.
음, 음,
아, 대표님, 처음에는 제가 굉장히 도움을 준다는 생각을 했는데 지나보니까 제가 더 많이 이렇게 도움을 많이 받았던 것 같고, 위로는 아니더라도 필요하면 제가 얼마든지 앞으로 도움을 드릴 테니까 언제든지 연락을 하시라고 이렇게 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예, 저희가 이 꿈꾸는 요새라는 커뮤니티를 이제 시작한 지가 이제 5개월째 이제 접어드는데, 이번에 5번째 모임을 하는데, 오늘 우리 배 대표님하고는 이제 처음 만났어요.
네, 네. 아, 예, 예. 예.
예, 오늘 점심 직전에 만나서 식사를 간단히 했는데, 식사하면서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우리가 꿈꾸는, 제가 또 꿈꾸는 이런 우리의 미래하고 너무 적합하신 분이 나타나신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우리 꿈꾸는 요새 같이 합류하시죠?
예.
이렇게 제안 드렸고, 또 흔쾌히 또 오케이 하셨고, 그래서 또 갑자기 또 이렇게 인터뷰를 하게 됐는데요.
또 인터뷰하면서 들은 생각이지만 우리 요새 이 다음 모임에 오셔서 우리 분들하고 이야기를 나누면 아마 대표님의 이야기가 우리 꿈꾸는 요새가 지향하는 이런 어떤 가치 또 미래가 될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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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늘 바쁘신데 갑자기 제가 처음 만난 분한테 인터뷰하자고 해서 실례를 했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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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죄송하게 생각하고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오늘 실은 오늘 센터장님께 실은 좀 가르침을 받으려고 제가 인사도 드리고 하려고 왔는데 의도하지 않게 됐는데 저는 아직은 대표는 아니고요. 이제 스타트업의 전무입니다. 전무고 앞으로 제 꿈은 coach and growth partner로 계속 활동하기를 원하는 꿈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제 우리 같이 하는 거예요?
예, 예, 고맙습니다.
<laughs> 우리 또 대표님을 소개해 주신 김성일 대표님한테도 감사드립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